당진시 평생학습관은 문해교육이라든가 시민 외국어 교육, 인문학 강좌 등 시민들의 다양한 평생교육 욕구에 그동안 부응해 왔습니다. 현재는 당진 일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이곳 구 웨딩의 전당 가온 5층으로 이전해서 금년 3월부터 본격적으로 운영할 계획이었으나 코로나19로 인해서 개관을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 평생학습과에서는 시민들이 혼자서도 집에서 학습할 수 있도록 평생학습 포털 내에 당진 사이버 강좌를 통해서 외국어, 자격증 관련 교육 등 다양한 종류의 교육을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의 재정 지원을 통해 양적이고 질적인 성장을 지원을 하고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서 당진 합덕 청소년 문화의 집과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를 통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평생학습관은 당진시 평생교육 핵심 기관으로서 대한민국 제1의 평생학습도시 당진을 실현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보건소에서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걷주의 가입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 이벤트는 당진 시민의 걷기 실천 활성화를 위해 진행되는데요. 자세한 참여 방법은 당진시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진시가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농업기계의 임대료를 인하합니다. 관내 농업인들에게 전기종 농기계의 임대료를 50% 인하하는데요. 농기계 임대가 필요하신 분들은 당진시 농기계 임대사업소로 전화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자원봉사센터에서 DIY 양말 인형 만들기에 참여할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완성된 인형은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아이들에게 전달될 예정인데요. 양말 인형 만들기 자원봉사로 아이들에게 사랑과 응원의 마음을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진문화재단에서 당진 차세대 작가전을 공모합니다. 만 35세 미만의 시각예술 작가를 대상으로 전시공간, 도록, 큐레이터 등을 지원하는데요. 시각예술 분야 활동 작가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당진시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에서 코로나 예방을 위한 손 씻기 실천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손 씻기를 교육하고 질병 예방에 도움을 주고자 진행하는데요. 참여를 원하는 분들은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기 바랍니다.